뭐 이제 선물까지 이제 어찌 돼서 왔는데 다 잃었어요.
얼마로 하셨어요, 선물을?
선물 시작할 때 이천만 원을 넣었는데 한 달에 삼백을 번 거예요.
네. 네.
근데 저 주식에서도 그렇게 벌어본 적이 없거든요.
그쵸. 주식보다는 여기가 훨씬 레버리지나 이런 것 때문에 벌 때는 빨리 벌잖아요.
저 일억 삼천 청산당했어요.
지금요?
네. 그래서 사실 통화하면서도 막 눈물 나오려고 그러는데
네. 일단은 그러면은 그 추가적으로 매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그런 시드가 있으세요?
딱 오백 있어요.
오백만 원 자금 남았다고 하니까 그거는 일단은 절대 건들지 마세요.
네.
솔직하게 어, 현실을 말씀드릴게요. 현실을.
네.
선물 트레이딩으로 돈 버는 거 어려워요.
네.
그리고 어렵고 진짜 소수만 벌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그 소수에 들어가려면 어, 노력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불가능한 건 아닌데 준비가 충분히 돼야 된다는 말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언제 또 이렇게 막 차트를 보시면은 매매를 또 하고 싶은 충동 욕구가 올라오실 거예요. 근데 그거 제가 장담하는데 그 매매 시작하면 일주일도 안 돼서 그 돈은 다 잃어요. 그러니까 제발 지금은 매매를 하지 말고 매매는 일단 스탑을 하고 매매를 공부하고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육 개월 정도만 하면 잃지는 않는 매매를 계속 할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남아있는 자금은 그냥 킵해 두시고 그냥 지금 육 개월 동안은 그냥 공부를 꾸준히 하신다. 안녕하세요. 평범 오십억 트레이더입니다. 이번 주 역시 구독자분들의 일 대일 피드백을 진행했습니다. 사실 이번 피드백에서 뭐 저 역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역시 간단하게 피드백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확인하고 여러분들과 올바른 트레이딩에 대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죠.
배율은 어느 정도 쓰는 게 좋은가요?
근데 배율은 그 리스크에 맞춰야 돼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서 포지션을 롱 포지션을 잡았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손절을 어 여기 하단에다가 손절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포지션을 잡은 시점부터 손절하는 가격대까지의 이격을 보면 영 점 칠오 퍼센트예요.
네.
자, 근데 손절은 손절할 때의 손절 그 손실을 보는 그 퍼센테이지를 일정하게 맞추는 연습이 필요해요. 내가 어떤 자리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도 손절은 전체 자산의 이 퍼센트 안에서 끊는다.
아,
그래서 나의 고정 손절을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잡는 거예요. 이랬을 때 지금 이격이 영 점 칠오 퍼센트죠.
네.
근데 나는 이 퍼센트 손실을 전제로 했으니까 배율을 몇 배 쓸 수 있죠?
한 세 배 이하로 써야겠네요.
그쵸? 두 배에서 세 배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들어가는 포지션이 되게 짧아서 이격이 영 점 삼오까지 떨어졌어요.
아,
그러면 배율을 몇 배까지 쓸 수 있죠?
열 배요.
그쵸? 뭐 열 배면은 뭐 삼 점 오 퍼센트니까 한 여덟, 일곱 배 정도 쓸 수 있는 거죠. 배율을 이런 식으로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율을 몇 배를 쓰더라도 손절하는, 손절하는 금액, 그 률은 이 퍼센트로 고정이 나와야 돼요.
아, 어, 어, 저 소름 끼쳤어요, 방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아무도 이렇게 쓰질 않아요.
어, 어, 저, 어, 소름 끼친다. 어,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요.
그, 예. 그래서 손실, 레버리지를 몇 배 써야 되냐, 고정 레버리지를 쓰는 거는 당연히 말이 안 되는 소리고, 내가 손실 보는 그 퍼센테이지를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이렇게 고정을 시켜놓고 이거에 맞춰서 레버리지를 써야 돼요. 그래서 이제 매매일지 같은 경우를 봤을 때 이제 손실과 수익을 반복해서 보잖아요.
어, 네.
그때 이제 어떤 매매일지가 이상적인 매매일지냐면 딱 이런 매매일지예요. 자, 손실 보는 거는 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끊어야 돼요.
음,
왜냐? 나는 고정 손실을 쓸 거니까 이 퍼센트 안에서 고정 손실하는데, 반대로 수익권은 천차만별이죠. 수익권은 놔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익의 정도는 뭐 플러스 십이든 플러스 삼이든 플러스 칠이든 이렇게 천반지축으로 날뛰어도 상관이 없는데, 이 손실 보는 거는 마이너스 이 퍼센트로 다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 이거를 이제 반대로 하면 그냥 아예 잘못된 매매예요.
어,
예를 들어서 뭐 손실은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십 맨날 이렇게 천차만별 다른데 수익은 맨날 플러스 삼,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이건 잘못된 매매죠. 그래서 이제 레, 레버리지를 쓸 때는 이런 식으로 써야 돼요. 그래서 아, 내가 이번 매매, 내가 지금 매매에서는 아, 나는 삼 퍼센트 손실률을 고정으로 써야겠다. 이걸 잡고 삼 퍼센트를 잡고 내가 포지션 잡는 시점부터 손절 구간까지 이격을 체크한 뒤에 그 다음에 그 이격에 맞춰서 레버리지를 끼워 쓰는 거죠.
음. 글을 쓴 대로 청산을 한번 당한 뒤로 분할 매수하는 앱에서 기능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걸로 사실 매매를 했어요, 이번에는. 원래 이렇게 안 하는데.
지금도 보면은 이게 가격이 이제 하락 추세로 빠지는데 이제 포지션에 이제 숏 포지션 내역은 없고 다 롱 포지션이에요. 이게 사실 반대로만 했을 때 하락 추세여서 숏 베팅만 계속했다고 하면 수익 구조가 계속 나는 구조인데, 이게 첫 번째 문제가 일단 추세 팔로우를 못 하시고 계신 거거든요.
네.
분할 매수를 오십 번 한다는 거는 물린다는 뜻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하방이 닫혀져 있지 않는 시장에서는 분할 매수를 오십 번 때리는 그 물리는 방식의 매매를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방향성이 없는 시장 가능해요. 그 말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차트가 이렇게 이렇게 흘러가요. 이렇게 이게 방향성이 없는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방이 닫혀 있잖아요. 상방도 닫혀 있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가격이 이렇게 빠질 때 분할 매수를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이렇게 해서 평단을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가격이 하단이 닫혀 있으니까 가격이 언젠가 올라갈 거 아니에요. 이 올라가는 타이밍에 익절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평단 여기에 익절 이만큼에서 이만큼의 profit을 얻는 수익인데, 이 매매를 하려면 전제 조건이 하방이 닫혀 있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에요. 그래서 달러나 테더 같은 거를 보면은 비트코인에 비해서는 이렇게 움직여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렇게 빠지잖아요. 이거는 추세장이에요. 그러니까 방향성 있는 시장. 그러니까 이런 데서는 이런 식의 배팅 방법을 쓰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배팅 방법을 쓰려면 방향성이 없는 장을 잡아야 돼요. 분할 매수하는 게 옳냐 혹은 잘못됐냐 맞냐를 말하기 전에 전제 조건이 있어야 된다. 방향성이 있는 시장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건지 방향성이 없는 시장에서 분할 매수를 하는 건지는 천차만별이다. 그랬을 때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추세 방향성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를 오십 번씩 이렇게 물리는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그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뭐 다른 트레이더들이랑 조금 뭐 다른 것 같다. 근데 그 부분 중 하나가 그거거든요. 저는 시장 예측을 전혀 하지 않아요.
음.
되게 많은 사람들이 되게 좀 의아하고 하는 부분 중 하나가 아, 시장의 방향성을 맞춰야지 돈을 버는 거 아니야 라고는 하지만 당연히 시장의 방향성에 맞춰서 포지션을 잡아야지 수익 구조가 나는 건 맞아요.
음.
근데 제가 하는 거는 앞에 어떻게 움직일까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상황에서 잡을 수밖에 없는 포지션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음.
자, 이거를 간단하게 얘기를 드렸을 때, 자, 예를 들어서 지금 차트가 이런 형태로 나왔잖아요.
네.
이 상태에서 아, 이게 지금 뭐 떨어질 것이다, 여기서 올라갈 것이다, 이런 걸로 생각을 해서 아, 떨어질 것이니까 숏 타야지, 올라갈 것 같으니까 롱 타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 어 지금 자리에서 중요 가격대가 대충 뭐 여기가 지지 구간이네, 어 그러면 지지 구간까지 가격이 예를 들어서 영 점 칠 퍼센트 남았네, 아 그러면은 내가 레버리지 다섯 배 쓰면 이거 손실이 총 삼 퍼센트네. 아 그러면은 어, 삼 퍼센트 손실은 아 해볼만해.
네.
아 그러면 일단 롱 잡고 삼 퍼센트 손절해서 손절을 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게 뭐냐면은 저는 앞에서 이게 올라갈지 떨어질지는 전혀 몰라요.
아. 네.
근데 이거를 고려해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아 지금 자리에서 손절을 짧게 칠 수 있는 자리 포지션이 롱 포지션이네.
음.
만약에 숏 포지션을 탄다고 하면 뭐 손절이 키 크니까 아 이 정도 손실은 너무 크다. 아 숏 포지션은 빼.
음.
아 롱 포지션은 손절 짧게 잡을 수 있네. 아 롱 포지션 잡아야지. 이렇게 가야 된다는 뜻이죠.
아, 네. 손익비를 생각하신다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으로 우리가 이, 이 사고를 생각할 때는 승률과 손익비의 관계를 생각해야 돼요. 이제 무조건 매매 자리는 이거 두 가지로 잡아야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자리에서 롱 베팅을 들어가는 거는 사실상 승률이 뭐죠? 승률이 낮죠. 왜냐?
그,
하락으로 강하게 빠지고 있잖아요. 추세 추종에서는 그래서 승률이 낮습니다.
아, 네.
근데 대신에 여기를 손절가로 잡았을 때 손익비적인 측면은 손익비 높죠.
어?
기대 손익비가 거의 이 정도 되니까 일 대 칠이에요.
네.
자, 그러면은 이, 이 자리를 롱 포지션 입장에서 한번 판단을 해보면 승률 같은 경우에는 롱 포지션 낮아요. 대신에 손익비는 높아요. 근데 숏 포지션 같은 경우에는 승률은 높은데 손익비는 낮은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지금은 승률이 낮은 대신에 손익비가 높은 자리네.
네.
아, 롱 포지션 가능해. 어, 근데 숏 포지션 같은 경우는 승률이 높은데 손익비가 너무 작네. 아, 이럴 땐 난 손익비가 낮은 매매 안 할 거야. 아, 숏 포지션 안 해야지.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매매를 공부하시거나 매매를 하실 때 지금 자리에서 올라갈까 떨어질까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승률과 손익비는 이거 엮여 있는 관계거든요.
아, 네.
지금 자리에서 승률이 어떤지 손익비가 어떤지를 체크해보면 돼요. 그때 승률을 체크할 때는 지금은 되게 디테일한 것들이 많지만 지금은 승률 체크할 때 그냥 추세만 확인하세요. 지금 예를 들어서 보통 매매하실 때 십오 분봉 많이 쓰세요?
네, 저는 좀 그런
그런 추세 확인할 때 한 시간 봉으로 한 단계 넘긴 다음에 이 한 시간 봉에서 이 움직인 그걸 보시면 돼요. 그래서 승률은 어, 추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가 하락 추세라고 하면 이 숏이 승률이 높은 거고 롱이 승률이 낮은 거예요. 이렇게 체크를 해두시고 그 다음에 손익비 파악할 때는 아, 내가 지금 롱을 잡는다고 하-, 가정을 하면 손절을 어디서 칠지를 잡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명확히 보이잖아요.
아,
여기서 반등 나오는 구간들이니까 어, 여기를 손절로 잡아야겠다. 그리고 손익비를 체크해봤을 때 아, 손익비가 높은 자리네. 이렇게 승률과 손익비를 계산한 다음에 포지션 잡아보라는 거예요. 네, 앞으로 뭐가 움직일지 예상은 그냥 아예 빼버리고 지금 자리에서 승률과 손익비의 그 관계에서 아, 승률은 낮은데 손익비 높네. 아, 매매해봐야지. 어, 승률도 낮고 반대로 아, 또 승률도 낮은 자리인데 손익비도 낮아. 매매해야 될까요? 어, 안 해야죠. 이런, 이런 자리는 어떤 포지션도 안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좀 생각하는 훈련을 조금 하셔야 되긴 해요. 근데 지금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매매하시는 게 비트겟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하락 추세가 빠지는데 다 롱 잡잖아요. 이건 추세가 일단 기본적으로 안 나오니까 승률이 낮은 자리죠. 근데 이 지금 잡으신 수많은 자리 중에서 손익비가 높은 자리를 잡았어야 되는 거, 거예요.
아, 전혀 그렇지 못했네요.
네. 그러니까 승률이 낮은데 손익비가 높은 자리를 타겟팅, 타겟팅해서 들어갔어요. 근데 만약 손절이 나갔어요. 근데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지금 잡은 게 포지션 엄청 많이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다 손익비가 높은 자리가 아닌데도 잡은 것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승률도 낮고 손익비도 낮은 자리에서 잡은 게 너무 많다라는 거죠. 일단 일 차적으로. 오늘 피드백에서 제가 드리고 싶은 부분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할 이야기가 길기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드백 중 하나였던 기법과 승률, 손익비의 관계입니다. 보통 많은 분들이 자신의 기법을 공부할 때 가장 집중하는 부분이 타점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을까? 이런 기법은 어떻게 타점을 잡는 거지? 하지만 중요한 것은 타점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본인이 사용하는 기법에 대한 승률과 손익비의 관계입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승률과 손익비는 뭐 정확하게 오십오 퍼센트 승률에 손익비 뭐 일 대 삼이다, 일 대 이다 뭐 이런 게 아닙니다. 디테일한 승률과 손익비는 본인의 기법에 대한 데이터를 만들고 매매일지를 통해 시간이 지날수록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는 승률과 손익비의 관계는 쉽게 말해 내가 하는 기법의 메커니즘이 승률이 낮은 대신 손익비가 높은지, 승률이 높은 대신 손익비가 낮은지를 먼저 생각하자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이 매매를 하다가 삼 연속 손절, 오 연속 손절이 나가면 멘탈이 나가 분노의 뇌동매매를 진행합니다. 그러나 만약 사용하는 매매 방식이 역추세였다면 어떨까요? 역추세 매매의 경우 당연히 승률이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에 삼 연속, 사 연속 손절이 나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죠. 대신 높은 손익비로 한 번의 수익이 이전 손실을 모두 다 멘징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자신의 기법의 본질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삼 연속, 사 연속 손절이 나가도 멘탈이 더 이상 나가지 않습니다. 자신의 기법의 본질을 알지 못하면 역추세 타점을 잡는데 삼 연속, 사 연속 손절이 나가고 멘탈이 나가서 완전히 무리한 베팅을 하고 수익권일 때는 높은 손익비로 수익을 오래 끌어야 하는데 뭐 삼, 사 퍼센트만에 수익권이라고 익절이 나가고, 그러니 당연히 수익 구조를 절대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어떤 기법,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해도 상관없다고 생각합니다. 단 자신의 매매의 승률과 손익비 관계를 완전히 이해하고 있어야 해요. 그래야 심리적으로 더 이상 무너지지 않습니다. 내가 추세를 팔로우하는 매매를 위주로 하여 풀백 구간이나 뭐 breakout 구간에서 포지션을 잡는데 승률이 낮게 나와 잦은 손절이 나간다면 이는 어떤 것이 잘못된 걸까요? 당연히 진입하는 체크리스트에 문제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리버스, 역추세 구간에서 포지션을 잡는데 손익비가 일 대 이도 안 나온다면 그것은 내가 포지션을 오래 홀딩하지 못한다는 것이기에 심리적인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기술에 대한 승률과 손익비가 보다 정확하게 체크가 되어야 내가 어디서 어떻게 매매를 잘못하고 있는지가 확인이 됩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는 수업비는 최대한 적게 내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시장에 들어온 계기 중 가장 높은 비중은 무슨 코인으로 얼마를 벌었다, 혹은 뭐 유튜브를 보다가 수익률 뭐 천 퍼센트 뭐 이걸로 백십억을 벌었다 등 돈을 많이 벌었다는 것을 보고 나도 큰 돈을 벌어야지 이런 마인드로 많이 시작을 합니다. 하지만 정말 높은 확률로 초보는 육 개월도 자신의 돈을 지키기 어려울 겁니다. 그 이유는 너무 많지만 그중 두 가지만 꼽자면 초보자는 자신만의 매매 패턴을 모릅니다. 또 심리적인 압박에 대한 내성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지속적인 수익을 내지 못하고 초심자의 행운이 있더라도 결국 그 돈은 영으로 수렴합니다. 아마 이 시장에 들어와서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싶다면 초반에 수업료는 너무 당연하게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초보자분들이 어차피 이 시장에 들어왔다면 초반 수업료를 내야 하고 어차피 내야 할 돈이라면 작은 돈으로 시작했으면 합니다. 많은 분들이 초반 이 시장에 큰 돈을 들고 와서 몇 개월도 안 되고 나서 그 돈을 모두 다 잃고 이 시장을 영영 떠나버립니다. 그러니 자신만의 매매 패턴, 심리적인 내성이 생기기 전까지 버티려면 무조건 작은 돈으로 시작하셔야 합니다. 어차피 내야 할 작은 돈을 내고 데이터와 내성이 생길 때까지 버티다가 어느 정도 자신만의 데이터와 내성이 생겼다면 그때 시드를 늘려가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피드백 중 제가 뭐 구독자분들께 좀 공유 드리고 싶은 피드백 두 가지 내용이었습니다. 분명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위 두 가지 문제를 안고 계실 분들도 있을 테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 역시 피드백 삼 기를 신청하니 댓글과 신청서를 함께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바른 트레이딩만이 지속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고 믿는 평범한 오십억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